열공 벨스열공의 강쌤입니다. 오늘 이 시간 고졸검정고시 영어 유형별 기출문제분석 열네 번째 시간으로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이 회까지 이십이 번 문제 있죠? 문장 삽입 문제입니다. 네, 네 가지 문제를 유형별로 이제 살펴보겠습니다. 이것은 문장 삽입 유형이라고 하는데요. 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 회 문제예요. 자, 이십이 번 문제입니다. 글의 흐름으로 보아 다음 문장이 들어가기에 적절한 곳은? 그래서 자, 이십이 번 문제도요. 이십 번과 이십일 번 어휘 문제와 마찬가지로 상당한 어휘와 독해 능력을 요구를 합니다. 자, 그런데 예, 어떤 문제들은 예, 생긴 모양 측면에서 쉬운 것도 있고요. 굳이 막 해석하지 않아도 되는, 또 어떤 것들은 반드시 해석을 요하는 것도 있는데요. 지금과 같은 문제 있죠. 첫 주어진 제시문에 이렇게 접속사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However, I think science does us more good than harm. 그래서 however의 뜻은 접속사 이제 많이 공부했잖아요. 그러나라는 뜻이에요. 그러나, 그러나. 자, however가 그러나인 경우는요. 이 however를 중심으로 앞부분에 있는 내용과 however 뒤에 있는 내용은 서로 반대되는 경우예요. 그러니까 however가 들어있는 문장이 어떤 내용인가를 반드시 파악해야 돼요. 자, 보실게요. However, 그러나 나는 생각해요. Science does us more good. 과학은 좋대요. 그죠? Than harm. harm보다는. 아무튼 과학은 좋다고 생각을 해요. 이거는 과학의 좋은 점, 나쁜 점, 좋은 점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 however 앞에는 어떤 내용이 나와야 되냐면 과학의 나쁜 점, 부정적인 측면이 나와야 돼. 부정적인 측면이. 그래야만이 이 글이 연결돼요. 다른, 다른 가능성은 없냐고요? 아니, 없어요. 문제를 지면이 좁기 때문에 그 이상의 다른 꼼수는 없어요. 다시 한번요. however가 나오면 이 however에 들어있는 문장 내용과 반대되는 문장이 이 however 앞에는 있고요. 그래서 이 however가 들어있는 이 문장 내용이 중요하다고. 그 내용을 봤더니 과학은 좋은 거래요. 좋은 일을 한대요. 그러니까 however가 있는 문장 앞에는 과학의 안 좋은 일을 나타내야 돼. 천천히 보시면, 예, 예. 그리고 이 뒤에는 계속 과학의 긍정적인 것만 계속 나와야 돼요. 예. 천천히 한번 볼게요. 첫 번째 문장 보세요. Some people argue that science can be dangerous. 이 단어가 어려워요. 어, 딱 보면 느낌이, 예. 과학은 dangerous, 위험해. 이거 안 좋은 거잖아요. 그죠? 예, 예, 안 좋은 거야. 여기 들어갈 수 있냐고요? 예, 가능성은 있죠. 보세요, 이제. They say the atomic bomb is the perfect example of the dangers of science. 또 나오잖아. Dangers of science. 과학의 위험. 이거 안 좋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일 번 못 들어가요.
그럼 이 번에 들어간다고요? 예. 그렇다면 이 뒷부분은 이 번에 들어간다면 이 뒷부분은 과학의 좋은 점만 나와야 돼요. 뒤에 볼게요. For instance, science helps make better medicine. 과학은 도와준대요. 좋은 거잖아요, 지금. 그래, 답은 이 번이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렇게. 삼 번도 과학의 좋은 점이고요. 예. 사 번도 과학의 긍정적 측면에 대해서 계속 말하고 있어요. 에이, 그렇게 흐름 돼 있어요. 흐름 돼 있어요. 예. 이렇게 푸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 예, 이십일 년도 일 회차 문제는 비교적, 비교적 수월했어요. 수월했어. 예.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일 회차 문제는요. 다음은 우리가 단어를 좀 눈여겨봐야 될게요. 예, 정확한 해, 해설 풀이는요, 기출문제 해설 가서 보시고요. 여기 보시면 뭐 argue 이런 단어 있죠? 주장하다. 그다음에 atomic bomb, 원자폭탄. 그다음에 for instance, for example과 같죠? 예를 들면 definitely, 이게 ly 들어간 단어는 공부 안 하셔도 되지만 참고적으로 definitely 했으니까 분명히 틀림없이. 그리고요. 옆에 또 improve, 개선하다라는 뜻이 있고 quality, 품질, lives, 삶이에요. 삶, 생활. 그다음에 continue to, 계속, 이 동사 옵니다. 계속 동사다. 이런 정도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됐나요? 예. 자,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도 이 회차 문제 볼게요. 별표를 무려 세 개나 드렸어요. 얼마나 어려웠을까? 예, 어려운 것 같아요. 저도 나 처음 나오는 게 있어. 뭐가 있어? What if가 있네. 이 what if는 만일 뭐뭐 한다면 이런 말이야. 만일 뭐뭐 한다면 어떨까? 만일 뭐뭐 한다면 그랬는데 이 주어진 제시문이 녹록치 않습니다. What if your favorite flavor is strawberry? So, 처음에 요걸 당황할 수 있었겠죠. 예, 이천이십이 년도 이 회차에 보셨던 분들은, 수험생들은 요것 때문에 당황할 수 있었는데 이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뭐 이거 없다고 해도 돼요. 자, 만약 뭐뭐 한다면 이렇게 한다고 해도 돼요. 예. 그래서 your favorite flavor is strawberry 했어요. 여러분이 이 favorite, 이제 이건 되시죠? 좋아하는 flavor가 strawberry 딸기라면 어쩌죠? 라는 표현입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flavor가 딸기라면 이거 모른다고 문제 포기할 수는 없잖아요. 예, flavor, favorite flavor. 이렇게 우리의 어휘 수준을 어느 정도 감안하고 있으니까 출제위원들이 처음 나오는 이 생소한 단어를 밑도 끝도 없이 갑자기 툭 보여주진 않아. 예. 요 단어가, 이 어휘 덩어리가 어딘가에서 한 번쯤은 나와줘야 돼요. 음. 이건 어려워요. 소재 볼게요. 아이스크림인데요. 아이스크림을 가지고 지금 예, 소재가 아이스크림에서 지금 뭐가 나오냐면 한번 볼게요. 이거는 좀 읽어봐야 돼요.
Do you love ice cream? 아이스크림 좋아하시나요? Like most people, 사람들, 대부분의 사람들과 같이 I love ice cream very much. 나도 아이스크림을 많이 좋아해요. <laughs> 이상한 소리예요, 지금. 예. According to a newspaper article, 한 신문에 따르면, 이거 몰라도 되죠? 한 신문에 따르면 your favorite ice cream flavor 나왔네. 예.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flavor가 could show, 보여줄 수 있대요. What kind of person you are. 여러분들이 어떤 종류의 사람인지를 아이스크림 flavor가 보여줄 수 있답니다. 아, 이제 이 글은 내가 아이스크림의 어떤 flavor를 좋아하는지에 따라서 나의 성향, 성품 등이 나오겠다라는 겁니다. For example, 예를 들면, 자, 이제 아이스, 이게 뭐예요? 주제, 주제를 향하여 가는 글의 소재는 favorite ice cream flavor입니다. 줄여서 favorite flavor가 되겠죠. 예. 자, 예를 들면, if your favorite flavor, 하나 네. If your favorite flavor is chocolate. 아, 첫 번째는 favorite ice cream flavor가 초콜릿인 경우 it means that you are very creative and enthusiastic. 몰라도 돼요. 초콜릿이 내가 좋아하는 favorite flavor라면 그것은 의미합니다. 여러분들이 매우 creative하고 enthusiastic 하다는 것을 의미하죠. 아, 초콜릿 맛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creative하고 enthusiastic하대. 첫 번째 소재 일 번 초콜릿이 나왔어요. 초콜릿, 초콜릿 하나 나왔고, 자, 이 번 뭐가 나와야 돼? 그렇다면 여러분이 좋아하는 flavor가 딸기라면 두 번째 딸기. 이제 이 소재 초콜릿과 딸기 두 개를 지금 비교하는 거예요. 비교. 초콜릿 좋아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래? creative하고 enthusiastic하대요. creative하고 여기네요. creative하고 enthusiastic하대. 그러면 딸기를 좋아하면 어떡하지? 예, 거기 들어가야 돼. 예. It means you are logical and thoughtful. 여러분들이 logical하고 thoughtful 하대요. 자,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 두 개 비교했어. logical하고 thoughtful 하대요. 그래서 초콜릿 좋아하는 사람의 성향과 딸기 맛을 좋아하는 사람의 성향입니다. Flavor는 이제 맛인데요. 예, 아이스크림 맛이요. 예. 저는 가끔은 초콜릿 좋아하고 가끔은 딸기 좋아하고 그렇습니다. 어떤 때는 창의적이었다가 어떤 때는 논리적이었다가 사람이 왔다 갔다 하나 봐요. <laughs> 자, 그런 경우입니다. 자, 소재는 아이스크림 맛이었는데 음, 그 맛을 가지고 두 가지 맛을 좋아하는 사람들의 성향을 비교해 놓은 겁니다. 얼마나 어려웠겠어요, 이거? 상당히 어려웠죠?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이 회차는 되게 어려웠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천이십이 년 작년도 일 회차 문제 한번 볼게요. 일 회차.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을 비교해보면 이천이십이 년이 더 어려워요. 일, 이 회차 둘 다. 자, 주어진 제시문 볼게요. 제시문도 더 길어졌죠? To overcome this problem, soap can be made by volunteer groups and donated to the countries that need it. 와, 이건 수동태, 그죠? 네, 관계사. 엄청나게 있어요. 투부정사의 목적용법. 종합선물 세트예요. 자, 이쯤 되면 어때요? 우리가 어, 문법에 취약하고 어휘에 취약한 우리 만학도님들과 또 열심히 이제 생활전선에 계시다가 검정고시를 보시려고 하는 우리 또 중장년층들, 우리들에게 상당히 도전이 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너무 걱정하지는 마세요. 분명히 어딘가에는 연결고리가 있어요. 자, 여기서 이런 표현 있죠? This problem. 이 문제, 이 문제. 예. 요거 몰라도 되고요. 이 문제라는 것이 이 글의 앞에 부분에 막 나와 있어야 돼요. 문제가. 이 문제가 뭔지가 나열되어 있어야 돼. 그죠? 그리고 이 글은 이 문제의 뒷부분에서는 이 문제가 어느 정도 해결이 돼야 되거나 아무튼 이 개선해 나가는 그런 쪽으로 이 글이 전개가 돼야 돼요. 다시 한번요. 자, 이 문제라는 this problem이 이 주어진 제시문 앞쪽에 나와 있어야 돼요. 이 문제가. 일단 이게 하나 힌트예요. 힌트. 찾아보세요, 여러분. 이 문제가 뭔지. 그래서 하세요. 이 문제가 뭔지. 예, washing your hands with soap. 아, soap는 soap요. soap가 아니고 soap입니다. 비누입니다. Washing your hands with soap helps prevent the spread of disease. 뭐 질병이네요. 안 좋은 거요. In fact, in West and Central Africa alone, washing hands with soap could save about half a million lives each year. However, the problem is that soap is expensive in this region. 자, 문제 뭐예요? 문제. 어떤 문제가 있어요? 예, 문제가 여기 나오네. 문제. 문제는 이다. 뭐라는 것? Soap가 비싸다는 것이다. Soap가 비싸다. 비싼 게 문제예요. 이 앞 내용은요. 아무튼 비누로 손을 잘 씻으면 병이 안 걸린대요. 그런 말이고. 아무튼 아무튼 아프리카 어디에서만 해도 비누로 손만 비누 갖고 손만 씻어도 오십만 명의 아이들의 목숨을 구할 수 있답니다. 약 매년. 아무튼 그런 건데 아무튼 비누로 손을 잘 씻자야. 자, 이게 지금 필자 하고 싶은 얘기인데, 그런데 비누로 잘 씻으면 좋겠는데 문제는 뭐다? 비누가 너무 비싸다. 이 동네가. 이 동네가. 요, 요런 동네가 말이에요. 예. 비싸니까 딱 봐도 우리가 아프리카, 또 West Central Africa 이런 데가 비누를 구입할 경제적 여력이 안 되잖아요. 어.
예, 그런 이제 그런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용을 보시면 앞에 이제 문제가 나왔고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려고 예, 비누를 누가 만들어? 자원봉사단체가 만들고 또 그 비누가 필요한 나라들에 또 기부도 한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뒤에 내용 볼게요. This way, 이런 식으로 we can help save more lives. 우리는 더 많은 생명을 살리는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라고 이렇게 이어집니다. 이렇게. 예. 이십이 번 또 별표 좀 한 두 개 드릴게요. 좀 어려워요. 이천이십일 년도 이래도 어려웠다. 단어 몇 개 한번 살펴볼게요. Overcome, 극복하다. 이렇게 to 부정사가 컴마로 구분되어 있으면 이 to를 뭐뭐하기 위해서로 하세요. 이러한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밑에 보세요. Be made by, 뭐뭐에 의해 만들어진다. Donate, 기부한다. Prevent, 예방한다. Spread, 명사도 되고 동사도 됩니다. 확산, 퍼짐 또는 퍼트리다, 퍼지다. Disease, 질병. Alone, 뭐뭐만으로도. 그다음에 about 있죠? 이렇게 숫자 앞에 에, 앞에 쓰인 about은 대략이란 뜻입니다. 자, million이 백만이니까 half million은 오십만이에요. 예. 그다음에 however, 그러나, expensive, 비싼, region, 지역이란 뜻입니다. 아, 자세한 해설풀이는 기출 강의를 통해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예. 자, 그러면 이천이십이 년 이 회 한번 볼까요? 예, 어떻게 되는가 봅시다. 작년도 이 회 문제요. 이십이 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야, 이제 흐름으로 문장 삽입인데 다음 문제 어디 들어가야 될까? <laughs> 어려 단어가 어려운 게 더 나왔어요. But nowadays maps are more accurate because they are made from photographs. 예. 우리 이 단어 어렵잖아요. 잘 안 나와요. 지금 정확히 이제 이 단어, 이 문장의 스타일은 일반 고등학생들이 대학교 입학 수학능력 시험의 영어 문제, 문장 삽입 문제 스타일을 살짝 따라가요. 예. 얼마나 지금 출제자들이 고도의 지금 머리를 쓰고 있는지 짐작할 수 있어요. 음. 다행스럽게 이 but는 however와 같잖아요. However. 예. 그러나니까 이 but 이하의 내용은 앞에 있는 내용과는 서로 반대되는 내용이야. 뒷문장 보니까 map은 지도예요. 지도는 더욱더 accurate 한답니다. 뭔지 몰라요. 지도는 더욱더 accurate 해요. Because, 왜냐하면 그 지도들이 사람 아니에요. 예, they는 얘입니다. 그 지도들이 만들어지니까요. 뭐 어디로? 뭘로? Photograph, photo, photo, photo. 사진으로 만들어지니까 사진으로 만들어진 지도는 여러분 정확해요? 안 정확해요? 정확하잖아요. 예. Accurate이 정확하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지도가 사진으로 만들어지니까 정확하다 했으니까 이 앞에는 정확하지 않다라는 말이잖아요. 안 좋은 얘기가 나와야 돼. 정확하지 않다라는 반대의 말이 나와야 돼. 그래야 이 글이 들어가요. 자, 일 번일 리는 없습니다. 이십이 번, 이십이 번 문제 유형에서 일 번인 경우는 거의 없었어요. 예. Thousands of years ago, people made maps when they went to new places. 의미 없는 덩어리고요. They drew maps on the ground or on the walls of caves, comma, which often had incorrect information. 아, information까지 간신히 외웠는데 incorrect 때문에 좀 우리가 좀 조금 어, 좀 마음이 약해지네요. <laughs> Incorrect 때문에 단서가 좀 안 보여. 예, incorrect를 알면 좋은데요. 예. 자, 그런 경우에요. 자, 이런 경우입니다. 흔치 않은 경우에요. 새로 나온 신종 유형인 것 같은데. 이 문장에 제시문의 끝에 나온 단어가요. photograph, 사진이에요. 사진 끝부분이에요. 이 끝부분이 퍼즐이라면 이렇게 맞아야 되잖아요. 얘가 사각형이라면 hexa, 우리 그 꼬락시 가면. 그렇다면 새로 이 뒤에 연결될 문장은요. 모양새가 요, 요, 요 얘를 요, 요, 요 형태를 포함할 수 있는 요런 형태로 와야 돼요. 요런 형태로 되어 있거나 아니면 요렇게 되어 있거나 아무튼 이 부분을 딱 연결해서 매칭이 돼야 돼. 즉, 이 단어가 한 번 더 반복돼야 돼. 어디서? 여기서 이렇게. These photographs 이렇게. 이거 보고 풀 수 있어요. 이거 보고. 주어진 제시문의 끝단어가 앞에 연결될 새로운 문장과 문장의 첫 단어와 이렇게 일치한다면 얘가 이렇게 연결되는 겁니다. 제시문의 끝단어와 이 뒤에 이어질 문장의 첫 단어가 동일하다면 그 부분을 연결하면 좋아요. 이런 방법도 있어요. 지금 단어 accurate, incorrect 이런 말 때문에 도저히 답이 안 보여요. 이제 but 이것까지를 가지고 이 뒤에 내용에 반대되는 앞 내용이 있다고 친 그것까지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 도무지 방법이 안 보인다 그러면 마지막 수 힌트, 음, 제시문의 끝 단어와 예, 어떤 문장의 새로운 문장의 첫 단어가 일치한다 그러면 바로 그 앞부분이 정답이다. 이렇게 풀 수 있어요. 예. 한번 해보세요. 예, 모의고사 문제가 있다면 요새 그 업체에서 제공하는 모의고사 문제는 너무 어려워요. 제가 시간이 된다면 기출 문제지에서 거론됐던 문법이라든가 어느 정도의 빈도수가 있는 문, 문법이 나오는지 예, 한번 정리해보고 싶어요. 시간이 있다면. 예. 자, 단어 한번 보겠습니다. Nowadays, 요즘, accurate, 정확한, be made from, 뭐뭐로 만들어진다. photograph, 사진, thousands of, 수천, 수천 개의, 예, ago, 전에, New place 새로운 곳, drew, draw의 과거형 그렸다. ground 땅, wall 벽, cave 동굴 가끔씩 나오죠. incorrect 부정확한이에요. 예, correct만 하면 정확한입니다. 이 앞에 in을 붙여서 부정확한이라는 뜻이 됩니다. information 정보, 그 다음에 take 있죠. 정말 어려운 단어인데 사진과 관련된 말이 나오면 찍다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인공위성 할 때 위성 있죠. satellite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가장 쉽지 않은 문장 삽입 유형 문제 이십이 번 문제 유형 직전 이 년 내 기출문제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도 올 사월 달에 시험 보시는데요. 어떤 좋은 성과가 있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문장 삽입 살펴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강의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열, 공!